안녕하십니까. MTNW의 꿈의 차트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자, 꿈의 차트 20년 동안 지금 만들고 싶었던 건데요. 본래 장중에 포착되면 상한가 막 급등 이런 어떤 종목들이 자동화 시스템으로 종목이 검색이 되지만 최대한 종가 기준 유지가 되고 있는 신호를 가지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배송에 꾸준하게 오신 분들께는 그런 좋은 종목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 신호에 포착이 안 됐지만 꿈의 차트에 대한 자동화 시스템에서도 수동으로 제가 또 보고 최대한 근접한 종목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온시큐어가 주가가 빠졌지만은 그 이후 급격한 급반등이 났습니다. 한번 차트 볼까요? 자, 결국 이게 향후에 대한 그 이번 하반기 4분기 정도에 한 11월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코로나, with 코로나가 형성이 됨에 따라 바로 백신 여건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간 올라가서 뭐 이때 17일 날 기준에 목표가 4%에서 5% 정도 달성이 된 것 같은데 아쉽지만 일시적으로는 좀 빠졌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일시적으로 올라갔다라고 하지만 재차 다시 한번 백신 여건 관련주에 대한 강세 가능성 두시면서 최근 저점을 기준가를 잡고 점진적 상승 한번 아직도 노려보는 것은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W게임즈 아쉽지만 3% 정도가 올라갔어요. 제가 27일 날 맞죠? 27일 날 아침에 장중 저가 기준에서 한 3% 정도가 올라왔는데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어제까지도 놓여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 종합주가지수 하락 때문에 지수가 하락만 아니었다면 아마 4% 정도 충분히 성공은 되지 않았을까. 하지만 어차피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저평가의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실적을 보세요. PER PBR 자체가 저평가인데 이미 나스닥에 상장되는 관계사가 1조 원 이상의 평가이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역시 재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결국 주가가 PER 자체가 워낙 낮기 때문에 현재 월봉에서 이미 주가가 하락하고 횡보한 만큼 이제 초기의 국면이다 보니까 충분히 재차 상승 여력을 두시고서 전에 손저가 맞섰던 기준가를 잡고 점진적 상승 다시 한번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은 무엇이냐? 바로 LG유플러스. 이거는요, 강남 큰손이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은 종목인데, 자, 우리가 모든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 자, 가격적 메리트 일단 합격. 자, 수급, 외국인 대량 매수, 기관 매수, 개인 매도 수급 합격. 자, 그럼 이제 모멘텀을 보시게 되면 꿈의 차트에서 주봉에서 상승 신호의 변곡점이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가고 있는 과정인데, 지금 글로벌 top 브랜드의 OTT 사업자 디즈니 플러스가 LG U 플러스와의 제휴를 함에 따라서 곧 시행이 되는데요. 당연히 이 LG U 플러스가 가입자 수가 폭증할 수밖에 없는 것이 글로벌 OTT의 top 브랜드이기 때문에 앞으로 갖고 있는 콘텐츠 양이 어마어마하죠. 넷플릭스와는 게임이 되지 않는다는 거. 결국 넷플릭스에 대한 가입자가 디즈니 플러스로 옮겨갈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넷플릭스는 항상 그런 것에 대한 걱정스러움과 함께 국내 콘텐츠에 대한 수요 증가 가능성을 불러왔다라는 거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LG 플러스의 알뜰폰에서 SK텔레콤도 제쳤다는 거, 그런 두 가지 호재가 좀 있고요. 그런 수급적 측면과 함께 가격적 메리트를 보시면서 현재 신호가 나와서 이번 주에 강세가 나오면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MACD 오실레이터의 추세가 음봉이 줄면서 양봉 나오기 직전이죠. 중기 초기에 놓여있죠. 심리가 50에서 이상부터 올라갈 수가 있는데 60권에서 상승세가 나타날 수 있는 위치. 결국 월봉상 패턴상 보게 되면 N자 상승 패턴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며 현재 직전 고점 돌파 속에 신고가 가능성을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 U+ 매수 적정가는 시가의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목표가는 4에서 5% 정도 더 많은 수익률을 올리고 싶다면 MTNW 강남큰손 찾아오시면 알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손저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월봉에서 10개월 이동평균선에 대한 손저가를 잡고 약 얼마냐? 바로 13,800원을 기준가를 손저가를 잡고 앞으로 적극적인 매수 관점 아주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LG그룹주이기 때문에 지수에 대한 조정 시기에서 그래도 공략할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인 종목이고, 통신주는 지수 방어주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정 시기에 가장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대상은 통신주, 경기 방어주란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마치면서 다음 주에 또 새벽 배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강남큰손 정홍주였습니다.